진리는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하나님의 눈앞에 선 사람을 위협하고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도 진리 앞에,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이십사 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어, 오 절, 아, 이십오 절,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어, 이십육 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자, 사도들은 이렇게 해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을 알렸습니다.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겁주는 것이었죠. 위협하는 것이었죠. 자, 그런데 이들의 말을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절부터 나온 이 성도들의, 초대교회 성도들의 반응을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 저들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족을 보호해 주시고 이제부터 막 보복할 것인데, 분명히 앙심을 품고 보복할 것인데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먼저 그들은 하나님의 광대하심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이것은 히스기야의 어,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찬미를 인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 앞, 승리를, 아, 승리 앞에서 고백했던 이 고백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먼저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커 보이면 세상이 작아 보이고요. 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면 사람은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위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이십오 절부터의 내용은 시편 이 편의 내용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이 편에 보면 어, 그리스도께서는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데 이 세상은 전부 질그릇인데 그를 향하여서 대항하고 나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철장이 질그릇을 무서워할까요? 그냥 한번 휘두르면 전부 박살이 날 뿐입니다.
우리 어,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위해서는 헤롯과 그리고 관원 빌라도와 또 로마의 군인들 그리고 유다의 악한 종교 권력자들 전부 다가 함께 한 일이었지만 이 일들을 다윗은 미리 어, 천년 전에 예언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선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육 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이렇게 대적했지만 그러나 여러분, 철장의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질그릇과 같은 열방을 깨뜨리는 것으로 끝났던 이 승리도 주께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십칠 절, 어, 이십팔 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이십팔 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여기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어, 십자가는 힘이 없어서 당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고요. 또 이 죽음으로 막을 수 없는 진리의 능력을 부활로 생생히 드러낸 것입니다. 바로 이 복음을 가진 그들은 그들의 위협 앞에서 이십구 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위협 앞에서 그들은 보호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더 담대히 하나님 말씀 전할 수 있는 담력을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먼저 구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그리고 또한 어, 이 성령께서, 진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어, 이 복음이 더욱 힘있게 전파되어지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 앞에서 표적과 기사가 힘있게 나타나기를 또 간구하고 있습니다. 전혀 위축되지 않고요. 더 담대하게 복음 전하고 더 강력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 기도를 하고 나자 어, 모인 곳이 진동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질 때 우리가 눈으로 또 피부로 경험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이 진동인데요. 이 진동이 그 가운데 임했고요. 하나님께서 큰 기쁨으로 그들에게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두 성령의 충만을 받았고요. 그리고 그 성령의 충만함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성령 충만은 내 기분 좋으려고 하는 것 아니고요. 남들 앞에서 내가 뭔가 대단한 영적인 존재인 것, 신양 과시하기 위해서 어, 주시는 것이 아니고요. 성령의 충만은 말씀의 충만이고 말씀이 우리로부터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우리로부터 담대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 삼십이 절부터의 내용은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 어, 초대교회에 또 일어난 놀라운 변화는 하나됨입니다. 예수를 주로 모시고 나자 이기심이 사라졌고요. 그러니 온전한 어, 교제와 또 온전한 나눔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 이것은 제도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공산주의자는, 어, 공산주의는 이 구절을, 이십, 삼십이 절의 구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제도로, 어, 이것을, 어, 실현시키려 했습니다. 폭력을 동원하여서 가진 자의 것을 빼앗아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획일적으로 분배하면 되리라고, 어, 주장했고 실행했는데 철저한 실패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죄성이 있고요. 이기심이 있는데 교만이 있는데 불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성령께서 각 성도들 가운데 정말 다른 사람을 자기처럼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세상은 다 탐욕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 탐욕과 비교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으로 채워주시자 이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삼십삼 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어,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삼십사 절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값을 그것의 값을 가져다가 삼십오 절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여러분, 어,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은 예수의 부활에 대한 복음의 소식이었죠. 예수의 부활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죄를 깨뜨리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삶이 있음을 또 보여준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의 핵심이 이기심이죠. 이기심이 예수 앞에서 깨뜨려지고요.
또 영원한 세계가 있을 때에 이 세상의 것, 잠시 지나가는 것들이 사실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보통 금생, 내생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생, 내생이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신학자는 이 이생을 어, before life라고 부르고 내생을 after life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보통은 금생을 present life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present라는 게 이제 현재라는 뜻이고 또 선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게 선물이고 이게 실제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before life. 사실 이것은 이 포장지고 선물을 싸고 있는 포장지고 이것은 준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애프터 라이프, 정말 영원한 세계가 진짜라고 어, 확실하게 깨닫고 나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어, 이 세상에 속한 정욕을 쫓아 사는 것을 우리 얼마든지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 앞에서 은혜 받은 그들은 여러분 이제 그들 가운데서는 가난한 자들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다시 이야기하지만 제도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는 자발적인 일이었고요. 또 이 일에 수종드는 사도들은요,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족이 많은 사람도 있고 가족이 적은 사람도 있고 많이 먹는 사람도 있고 적게 먹는 사람도 있고 이게 무슨 제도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되어서 어, 이 가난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놀랍고 기적적인 일을 그들은 경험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런 일에 동참했지만 특별히 본을 보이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네요. 삼십육 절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삼십칠 절 그가 밭이 있음에 밭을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특별히 이 일에 가장 큰 본을 보인 사람이 어, 사이프러스에서 어, 난 어, 이렇게 사람, 어, 유대인이지만 디아스포라에서 이제 사이프러스 섬에서 이제 키프로스라고도 하죠. 사이프러스 섬에서 태어난 어, 요셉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얼마나 그가 그 초대교회 공동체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지, 자기 이름 요셉이란 이름이 있지만 우리는 다 요셉이란 이름으로 기억하지 않고 바나바라는 별명으로 기억하죠. 그 별명의 뜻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위로하는 사람이었던지.
어, 정말 참된 위로자였죠. 어, 이 사람은 사실 큰 어, 재산을 가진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것을 다 팔아서 어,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초대교회 공동체가 사실은 어, 유대인들이 유월절에 전 세계에서 모여와서 시작되었는데요. 이미 시간이 지나면서 돌아가지 않은 그들이 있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다 쓰게 되어서 궁핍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들에게 기꺼이 그의 것을 나누어주는 사람, 정말 필요한 것을 볼 줄 알고 정말 주님의 그 마음으로 채워줄 줄 아는 위로자였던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참 사람 우리 성도들에게 위로의 아들, 위로의 딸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공동체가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고 주의 예언의 말씀대로 된 일을 높이며 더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는 담력과 또 더 강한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기도에 기쁨으로 응답하셔서 그곳을 진동케 하시며 성령의 충만을 주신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위협 가운데서 위축되는 자가 아니라 더 하나님의 크심을 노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 앞에서 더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이기심을 떨쳐버린 어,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봅니다. 성령 안에서 이 세상이 본질이 아님을 깨닫고 이 세상의 탐욕을 뛰어넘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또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서 위로의 아들 바나바가 또 마중물의 역할을 감당한 모습도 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주 안에서 우리의 이기심을 떨쳐버리고 세상의 탐욕을 떨쳐버리고 위로의 아들로서 위로의 딸로서 사랑하는 지체들에게 다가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